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배드민턴 스타 안세영이 세계 최고의 선수상 수상 가능성이 위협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녀는 올해 단 한 번의 패배로 열 개의 대회에서 우승하는 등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었지만 막상 올해의 선수상에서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안세영은 이천이십오 시즌 동안 월드투어 열네 개 대회 중 열한 번 결승에 진출하며 십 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녀는 세계 여자 단식 역사상 보기 드문 기록을 세우며 세계 랭킹 일 위를 차지했지만 세계 선수권 대회 준결승에서 패한 것이 큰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안세영은 레벨 천 대회에서 삼 회 우승하고 레벨 칠백오십 대회에서도 오 회 트로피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세계 선수권 우승을 차지한 야마구치 아카네가 이번 상의 주요 경쟁자로 떠오르며 두 선수 간의 경쟁 구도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올해의 선수상은 안세영의 압도적인 성적에도 불구하고 세계선수권 우승의 상징성과 영향력이 큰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야마구치는 올해 단 한 번 안세영을 이긴 기록이 있으며 이로 인해 상의 수상 여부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안세영이 수상 자격을 놓친 부분은 메이저 대회에서의 성적입니다. BWF의 기준에 따라 최근 십이 개월의 성적이 반영되기 때문에 야마구치가 가진 세계 선수권 대회 우승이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점을 부각시키며 안세영의 수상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